첫 번째 가보죠. 예, 가해 간호사가 더 있답니다. 자, 어제 이 대구 가톨릭대 병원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벌어졌던 이 어떤 간호사에 의한 충격적인 그 만행들 사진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더 놀랄 얘기들이 전해졌습니다. 사진 만나보시죠. 자, 아기가 양 눈까지 가린 채 온몸에 저렇게 의료기기를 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아우 진짜 성질 더럽네. 자, 아기가 많이 보챈다는 뜻이겠죠? 또 다른 사진, 양팔이 꽁꽁 묶인 채 아기가 인큐베이터에 누워있는데 아우 내일 퇴원해도 되겠구만. 왜 왔는데 진짜. 아우 열받아서 진짜. 어? 억제시킴. 자, 급기야 이번에는 아픈 아기 얼굴에 저렇게 눈물 뚝뚝 표시, 우스꽝스러운 필터까지 해놨습니다. 그만 울어라. 자, 문제는 이 사진 속 환아는 어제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그 아이와 다른 아이. 자, 그리고 저 사진을 찍은 사람도 어제와 다른 간호사, 즉 가해자와 피해자가 더 있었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최근 대구 가톨릭대병원 신생아 중환자실 간호사가 SNS에서 이 환아에게 욕설과 비하 발언을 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건반장 제작진이 최초로 피해가 확인된 이 환아의 아버지와 연락이 닿아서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사건이 알려지고 나서 환아 아버지가 익명 제보를 받았는데 피해 아동이 최소 대여섯 명, 가해 간호사는 3명이 더 있어서 모두 4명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추가 피해 사진들은 다른 간호사들이 촬영한 사진들이고요. 이들은 지난해 8월부터 본인들의 SNS에 이런 환아 사진들을 올렸습니다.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폭탄 덩어리, 진짜 성질 더럽다, 열받아서 환아를 억제시켰다, 이런 심한 막말과 함께 심지어 환아의 얼굴에 우스꽝스러운 필터를 씌우기도 했습니다. 병원 측은 문제가 된 간호사가 모든 부분을 인정했다면서 아직 사직서는 수리하지 않은 상태라고 전했고요. 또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다면서 후속 절차를 논의 중이라며 자세한 사항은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 병원에서는 뭐 개인의 일탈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근데 그 개인이 여럿이란 게 지금 문제예요. 자, 그런데 병원 내부에서도 양 변호사님 입장이 갈리고 있다면서요.
일단 이제 아이의 아버지 입장 주장에 따르면 병원 내부 입장이 좀 갈린다고 합니다. 의료진 쪽에서는 저거는 분명히 잘못했고 모든 책임 학대 사실까지 인정하고 피해 보상하자라는 입장이라고 하고요. 반면에 병원 측에서는 아니다, 그거는 이제 개인의 일탈일 뿐이고 학대까지 이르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지금 그 주장을 전달한 그 피해 환우의 아이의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태어난 지 7시간 만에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다음 날엔 청색증까지 보여서 이 중환자실에 입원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5일 입원해 있는 동안에 저런 일을 겪었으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한 번도 안아보지도 못했다라고 하시는데 지금은 다행히 퇴원을 해서 산후조리원에 있다고 하는데 당장 눈에 보이는 이상은 없어도 그런 상태의 아이였기 때문에 불안하시다라는 거죠. 현재는 지금 뭐 병원장하고 문제 간호사를 아동학대로 고소한 상황이라고 하고요.
이 아이 엄마하고 자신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일상이 마비된 상태라고 하시면서 도대체 이 병원 측에서 빨리 이런 부분 인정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촉구했습니다.
자, 교수님, 그 일탈한 개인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면 그 병원 집단의 문제 아닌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이런 일을 사실 들어본 이 정도 간호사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의 간호사가 지금 한 병원에만 세네 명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한 명 있기도 어려운 간호사가 한 병원에 세네 명이 있다? 아픈 아이를 상대로 저런 식의 글을 쓰는데 이게 개인의 일탈이라고 그냥 끝낼 수 있는 문제인지 저는 이 문제가 어제에 이어서 너무 놀랍고 사실 굉장히 충격입니다.
정말 이 시간에도 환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진짜 대다수의 간호사들을 지금 정말 일부 간호사들이 정말 너무너무 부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차 빼달라고 하자 점점점 제보 사진부터 만나보시죠. 자, 주차면에 잘 놓인 두 차량 앞을 흰색 차가 떡 맞고 서 있는데요. 자, 기어 중립을 안 한 채 이중 주차를 한 겁니다. 곧장 차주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그 통화 내용 함께 들어보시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죄송한데 차 좀 빼주세요.
왜요?
지금 여기 지금 이중주차 하셨는데 파킹에다 놓으셨어요.
근데 못 가세요?
네네네.
아, 저 지금 씻고 있어서 나가려면 시간이 걸리는데.
이거를 이중주차 해놓는데 파킹으로 해놓으시는 게 어딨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 차가 파킹밖에 안 돼요.
그 파킹밖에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안 그러면 잠기지는.
거기 버튼을 누르고서 밑으로 내리면은 N으로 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차가 N으로 하면은 문이 안 잠겨요.
아, 그런데 이중주차를 해놓고선 파킹을 해놓으시면은 여기 있는
잠시만요. 네, 알겠어요. 아유, 진짜.
아이고, 아이고, 짜증을 내려거든 전화 끊고 내야지. 아우, 진짜 이거 다 들렸어 지금.
네, 이 제보자께서 부천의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하시기 위해서 주차장에 가셨어요. 근데 아침에 출근은 진짜 1분 1초가 너무나 막 급박하잖아요. 그래서 이중 주차된 차를 이렇게 보고 알아서 밀려고 하셨대요. 왜냐하면 이 아파트의 주차난이 심각해서 워낙에 이중 주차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제 안 밀려서 보니까 파킹으로 되어 있어서 아, 진짜 바쁘지만 어떻게 해야겠어요. 전화를 했는데 도리어 미안하다고 하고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도리어 왜요? 못 나가요? 나 머리감 너 뭐 샤워하고 있는데? 아우, 짜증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분께서 뭐 기분 나쁘셨을 것 같아요. 저 같아도. 근데 이제 문자로 아무 죄송한데 지금 내려가겠습니다라고 문자가 오기는 하더래요. 그런데 만나면 또 다툼이 일어날 것 같아가지고 좀 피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아파트에 사는 주민으로서 이렇게까지 예의가 없어도 되겠나 하는 마음으로 제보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다음 이어갑니다.
자, 올봄 두릅을 싹쓸이입니다. 충격적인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도로를 달려오는 저 트럭. 자, 그런데요. 컨테이너 뒤로 쑥 사라지는데요. 자, 잠시 후 수상한 인물 등장하더니 자연스럽게 들어와가지고 자기 집 마냥 저 안을 계속 워킹 중입니다. 자, 이번엔 말이죠. 담장으로 다가가가지고 나무로 팔을 뻗고 자, 이것저것 뭔가를 계속 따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러고는 담을 홀짝 넘어가지고요. 딱 뒤로 넘어가서 컨테이너 뒤로 사라지는데 잠시 후 슝 볼일 마친 트럭이 서둘러서 저렇게 페이드 아웃을 합니다. 자, 봄이 오니까 죽지도 않고 또 왔어요. 두릅도둑.
자, 봄의 상징 향긋한 두릅 아니겠습니까? 지난달 27일 오후입니다. 저기는 제주입니다. 제보자는 자택에서 지금 오렌지, 귤나무하고 두릅을 키우고 있는데 그날 출근하면서 보니까 두릅이 순이 좀 올라와서 퇴근 후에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갔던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와보니까 그렇게 생각했던 하루 종일 기다렸던 두릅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니까 CCTV에는 어떤 차량이 와서 저건 보면 절도 고의가 너무나 완벽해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담을 넘어와서 두릅을 확 싹 쓸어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래.
그 모습이 포착이 됐고 결국은 사건 반장에 제보했던 경고문을 저 옆에 붙였다고 해요.
오!
요러거든요. 사실 사건 반장이 사실 무섭잖아요.
오! 예.
얼굴을 공개할 수도 있잖아요. 한 번도 안 했지만.
아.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면 뭔가 사과를 하거나 돌려주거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수일이 지났잖아요. 아직까지 아무런 말씀이 없다고 합니다. 결국 어제 2일 날 경찰에 신고 접수를 했고요.
아이고. 예.
절도죄가 됩니다.
아.
그리고 뭐 이거 CCTV라든지 이런 것들을 분석해 보면 범인 검거가 가능한 상황이고 진심 어린 사과를 좀 해달라.
응.
이걸 보고 있으면 두릅 돌려달라.
응.
사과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볼게요. 부모님과의 여행은 힘들어입니다. 자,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부모님을 모시고 해외여행을 가기 두려운 30대 여성입니다. 얼마 전에 환갑을 받으신 부모님을 모시고 4박 5일로 베트남 여행을 갔는데요. 제가 잠시 일을 쉬고 있었고 미혼이라서 다른 형제들 대신 혼자서 여행 가이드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부모님은 너무 덥다, 얼마나 걸어야 하냐, 무릎 아프다 이렇게 불평하는 건 기본이었고 음식도 안 만든다고 투덜거리셨습니다. 게다가 제가 조금이라도 길을 헤매면 바로 저를 째려보시는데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물론 여행이 힘들기도 하셨겠지만 진짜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런데도 고맙다는 말은커녕 구박만 받느라 저는 베트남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왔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좋으셨는지 여행 유튜브나 예능을 보시다가 이번 겨울에는 동유럽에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더 멀고 음식도 더 안 맞을 텐데 또 독박스라는 거야? 이러면서 차라리 패키지 여행을 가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패키지는 스케줄이 빡빡하고 힘들어라면서 이번에는 가이드비를 챙겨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시달렸던 걸 생각하면 안 가고 싶은데 그나마 건강하실 때 열심히 모시고 다녀야 하는 건가 싶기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렇군요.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지금 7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 딸입니다. 박상희 여사님, 부다페스트 야경은 그냥 유튜브로만 보세요. 베트남 가서도 그생 난리를 쳤는데 훨씬 더 먼 동유럽 가면 시집도 안 간 딸내미 아주 잡겠네 아주. 지훈 오빠는 지 처자식만 챙기는 거 내가 효녀라 모시고 갔더니 고마운 줄도 모르고 온갖 짜증만. 가이드비 최소 200 이상 줄 거 아니에요? 말도 꺼내지 마 동그라미. 아, 진짜. 이 방송이라고 너무 이렇게 모범답안만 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엄마예요. 예. 어이구, 다 이놈의 기집애. 야, 너도 늙어봐 이거 사. 조금만 걸어도 삭신이 쑤시는 걸 어쩌라고. 그리고 엄마 아빠랑 해외여행 갈 날이 또 얼마나 있을 거라고 그딴 섭섭한 소리를 하고 앉았냐. 나중에 엄마 죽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빨리 앞장서 이거 사. 그리고 패키지는 싫어. 맨날 쇼핑몰만 데려가. X. 박 변호사님.
이거는 뭐 사실 약간은 뭐 고민이라기보다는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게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어른들이 참 걷는 게 좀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또 건강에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뭐 관광을 한다고 보다는 같이 간다는 의미를 좀 두는 게 맞지 않나. 뭐 관광은 오히려 본인이 유튜브로 보시면 돼요. 보고 실제로 가서 한번 부모님들하고 같이 가는 게 저는 맞지 않나 이 생각이 듭니다.
아, 박 교수님.
네, 힘든 거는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랑 여행 갔다 와서 너무 힘들었다, 다시는 안 가고 싶다라는 얘기를 종종 들었어요. 그러니까 힘든 건 이해가 되는데 저는 그래도 다녀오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이 정말 좋은 지금 미혼이시죠? 잠깐 일 쉬고 계시죠? 언제 이제 앞으로는 가고 싶어도 못 갈 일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일도 다시 시작하실 거고 결혼도 하시고 육아도 하셔야 되고 또 무엇보다 부모님이 이제 노쇠하십니다. 그래서 여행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좀 더 나이가 들고 결혼도 하고 이러면 이제 부모님께 뭐 여행 경비, 뭐 가이드비 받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내 돈도 다 내서 모시고 가야 되는 때도 있기 때문에 이때 많이 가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자, 양 변호사님.
그러니까 두 분 말씀하신 것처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남아가 더운 것도 맞잖아요. 그런데 부모님이 싫었으면 다시 가자고 다 또 가자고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불평불만을 하셨지만 좋으셨으니까 또 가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저기 욕심을 많이 낮추시고 한 세 군데 갈 거를 한 군데만 가기로 계획을 잡으세요. 그리고 한 군데 정도는 예비로 뒀다가 야, 오늘 시간 남는데 아직 힘 덜 드는데 더 갈 데 없냐? 라고 물어볼 때 하나씩 꺼내시는 방법으로 다니시면 서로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제 형제가 좀 많은데 제가 유일하게 미혼이다 보니까 부모님하고 어디 가는 거를 갖다가 거의 제가 했거든요. 아, 근데 이제 뭐 부모님은 차치하더라도 아, 다른 형제들은 다 나 몰라라야. 좀 이제 좀 짜증 나더라고, 백다혜 아나운서.
네, 저도 이렇게 매달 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 용돈도 준다고 하시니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대신 뭐 칭찬도 많이 해주기, 뭐 컴플레인은 하루에 건설적인 내용으로 딱 한 번만 하기 이런 규칙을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고요.
어허.
가족분들 의견도 보겠습니다. 박연숙님, 친구분들하고 같이 보내드리세요라고 하셨고요. OIS님, 패키지 말고 가이드 한 명을 더 고용해서 같이 가세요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경미호님은 동유럽 패키지 잘 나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예.